인맥 과시하는 사람들의 심리, 1분 안에 핵심만 짚어드릴게요. 주변에 꼭 한 명씩 있잖아요. 유명한 사람 안다고 막 자랑하는 사람들이요. 사실 이게 타인의 권위를 빌려서 자기 자존감을 채우려는 좀 뭐랄까 처절한 생존 전략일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우리한테 직접적인 피해를 주기도 한다는 게 문제죠. 첫째, 바로 동일시라는 심리적인 함정 때문이에요. 스스로가 좀 부족하다고 느낄 때 자기가 동경하는 사람이랑 자기를 하나로 묶어버리는 거예요. 나 그 사람이랑 친하니까 그 사람 능력이 곧 내 능력이야. 이렇게 착각하는 거죠. 근데 그러는 동안 정작 자기 실력은 텅 비어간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. 둘째, 이 빌려온 권위, 이거 진짜 위험합니다. 왜냐하면 이 관계를 방패 삼아서 부당한 이득을 챙기거나 자기가 무능한 걸 감추고 책임을 회피하는 데 쓰기 딱 좋거든요. 주변 동료들만 힘들어지는 거죠. 아시겠지만 빌린 돈에는 이자가 붙잖아요. 빌린 권위도 똑같아요. 언젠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우선 그 사람이 누구를 아느냐가 아니라 지금 뭘 할 수 있느냐 여기에만 집중하세요. 그리고 남의 빛을 쫓아다니지 말고 스스로 빛을 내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. 내 이름 자체가 브랜드가 되도록요. 누군가 자꾸 유명인 이름을 꺼내면 아, 저 사람이 뭔가 감추고 싶은 게 있구나 하고 꿰뚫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결국 진짜 내 편을 만들고 나를 증명하는 건 빌려온 이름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실력, 그거 하나입니다.